분신자로. 풍문이요?
커트, 오케이요.
말고 일단 저 이제 오자마자 뭐 앞뒤 뭐 아무 맥락도 없이 일단 그냥 그냥 무조건 싫어하고 있더라고.
네.
그지?
렉타 주라 렉타. 싫어하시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요.
그렇지. 선생님, 이거.
너 창의력 대장이구나? 근데 쌤은 이런데 창의력 남발하는 거 별론데.
어차피 연락 안 할 거예요. 내 기억이라.
그런 거라면 더 안 되지.
이거는요?
이게 뭐? 성인이 클럽 간 게 잘못일까? 미자가 간 게 잘못일까?
야, 너 잡히면 뒤진다! 너 잡히면 죽는다! 뒤진다! 뒤진다! 너 미쳤냐? 너 미쳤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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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미쳤냐? 지금부터 싸대기 한 대씩이다.
자, 혼자 무슨 라인이 나오냐?
잘 봐. 지금 올릴 거니까.
너 이거 불법 영상처럼 유포죄야. 최소 오 년 이하 징역이나 오천만 원 벌금인데 너 돈 많니? 선택해. 직접 지울지 담임 선생님한테 갈지.
재수없어. 가자.
괜찮아?
커트 오케이. 일단 커트.
중요하네. 어느 타이밍에 나오는 거야?
열심히
너무 무서워.
아, 근데 쌤, 그 영상.
진호도 이제 안 그럴 거야. 고맙다.
거의 이제 저기서 보면 완전 키스하듯이 이렇게 갈 거야.
필립이도 약간 좀 잘 치료하게 대준다는 느낌으로 얼굴 볼을 대주면 되는 거고.
오해할 만하네.
어.
애가 오해할 만하네.
이럴 때.
아. 근데 이십 대 초반 아니면 효과가 없어.
키스하는 각을 잡아야 돼.
제가요? 그럼 제가 머리로
아니,
얼마?
소리가 너무 노골적으로. 상관없어. 둘이 감정에 빠져있어.
아, 그걸 어떻게 만들어? 그걸 어떻게 만들어요?
후반에서 질 거야.
그래도 다음부터 그러지 마.
어, 씨. 그림 장난 아닌데? 필립 곁에는 진짜 든든한 친구들이 있네, 진짜. 어, 아, 이거 안 쫄리지?
약간 쫄리죠.
살짝.
야, 니들은 눈을 정식으로 달고 다니냐? 사진 보면 딱 나오잖아. 둘이 뭔 짓 했는지.
여기?
어, 깜짝이야. 반지 나온.
이렇게 때린 척 이렇게 때린 척. 이렇게 때린 척해서 내가 이렇게 피하다가 진짜 너 때려버리면. 미안.
처음에 그래가지고
이거 찍었어야 되는데. 너 다 찍었다 이제.